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모두 행복해져라. 근데 진짜 무서워서 그래. 여러분들 이해해줘. 뭔가 책임감을 갖고 뭔가 이끌어 나간다는 게 제가 A형의 새가슴인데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너무 좋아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못해요. 합방도 쫄아서 잘 못하고, 그리고 정모 주최하는 것도 저 방송 3년차 때 처음으로 정모를 주최했어. 그것도 봉사활동 정모를. 팬분들하고도 3년 만에 만났어 우리. 그 간이 정모 같은 건 하긴 했는데 인트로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정모라고 할 건 없고 그냥 어디로 오세요 그냥 이래가지고 그거 한 번, 그것도 1년 됐을 때, 1년 가까이 됐을 때인가? 그때 아무튼 그래서 잘 못해요. 그런 거 막 약속하고 뭐 정하고 일정 정하고 그런 거. 아무튼 엄청 소심한 애야. 제가 사실 엄청 소심해요. 연기가 아니라 진짜 소심한 거야. 저 엄청 소심해요 사실. 잘해줘. 저 사실 진짜 소심 끝판왕인데 SC야 센 척하는 거였어. 진짜로. 아니 진짜! 사실 나 진짜 소심해. 오! S가 소심의 S예요. <laughs> 아니야, 진짜 소심한 거야 이거. 얘들아. <laughs> 아니야, 진짜 소심해. 진짜! 진짜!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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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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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